안녕하세요. 로그스탁의 남강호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주목하시는 팔란티어 이야기입니다. 갑작스러운 주가 급락, 그리고 바로 이어진 강한 반등, 이 흐름 뒤에 어떤 뉴스가 있었는지, 지금 이 종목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 핵심 이슈를 중심으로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지난 뉴욕 증시 한번 확인할 건데요. 뉴욕 증시는 7월 4일 독립기념일을 기념해 오후 1시에 조기 폐장했으나 고용지표 호조 속 경기 둔화 우려가 완화되고 트럼프 대통령의 감세 법안이 하원까지 통과 기대감이 반영되며 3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7월 4일에는 독립기념일로 휴장할 예정입니다. 이제 시장의 시선은 금요일 발표될 6월 고용보고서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고용지표가 예상보다 부진하게 나오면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는 더 강해질 수 있겠죠. 반대로 예상보다 고용이 강하게 나오면 시장은 다시 조정 흐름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최근 들어 AI, 반도체 섹터의 외국인 수급이 다시 유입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엔비디아, 마이크론, AMD 같은 종목들이 조정 이후 다시 관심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시장이 쉬는 날이지만 내일을 위한 준비는 오늘부터 해두는 게 중요합니다. ETF, 옵션, 개별 종목 수급 흐름, 그리고 예상 시나리오별 전략을 꼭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휴장, 하지만 고용보고서가 7월 시장 방향을 결정할 분수령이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9965-0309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팔란티어는 미국의 빅테크 및 인공지능 분석 전문 기업입니다. 정부 기관과의 긴밀한 계약 관계로 유명하며 국방부, CIA, FBI, 이민 세관 단속국 등과 오랜 파트너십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민간 시장에도 AI 플랫폼 확대를 노리고 있죠. 먼저 7월 1일에 있었던 러셀 지수 리밸런싱 이야기부터 보겠습니다. 이날 팔란티어 주가는 약 10% 가까이 급락했습니다. 이유는 rebalancing에 따른 기계적 매도 때문인데요. 그런데 흥미로운 건 다음날 바로 5% 이상 반등했다는 점입니다. 이건 단순한 매도세가 아니라 수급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액센추어와의 협업입니다. 액센추어 페더럴 서비스와 함께 미국 정부기관 대상 AI 솔루션을 공급하는 프로젝트에 들어가며 1000명 이상의 직원이 팔란티어 플랫폼을 배우게 됩니다. 이건 팔란티어가 정부 AI SaaS 시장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뉴스였고 실제로 주가도 반응했습니다. 하지만 논란도 있습니다. CTO인 샴 산카르가 미 육군 예비역 중령으로 임관했다는 소식에 국방계약과의 이해충돌 문제가 제기됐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인 스티븐 밀러가 팔란티어 지분을 대량 보유하고 있다는 점도 정치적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에서 뉴욕과 팔로알토 등지에서 ICE 계약 반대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술기업으로선 보기 드문 윤리적 저항을 받고 있다는 점인데요. 투자자라면 반드시 주의 깊게 봐야 할 듯합니다. 혹시 이런 이슈들을 보면서 지금이라도 팔란티어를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되시는 분들 계시죠? 영상 하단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남겨주시면 눌림목 구간 목표가 매도 시그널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또한 팔란티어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한편 2025년 상반기 동안 팔란티어 주가는 80% 넘게 상승했습니다. S&P500 전체 종목 중 1위인데요. 하지만 현재 EV 매출 비율이 78배에 달한다는 점에서 고평가 논란이 제기되고 있고 정부 계약 비중이 55% 이상이라는 점도 리스크입니다. 단기적으로는 7월 18일 만기 132달러 콜옵션에 수요가 몰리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수급 회복을 기대하는 트레이더들이 들어오고 있는 거겠죠. 자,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꾸준한 우상향 추세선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기 급락들이 한 번씩 나오죠. 이런 구간들. 하지만 이런 구간들을 지지해 주면서 계속적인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손익계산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적인 매출 상승하고 있고 그 다음에 손익분기점도 상당히 크게 올라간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가 어떻게 보면 단기 조정 이후에 지지후 반등 나오는 시작점일 가능성도 상당히 높고요. 아니면 추가 하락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즉 이런 식의 하락 구간도 올 수도 있겠다라는 것들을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단기적으로 내가 대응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조금씩 담으신 후에 지지후 반등 나왔을 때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대신에 손절가를 좀 타이트하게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구름대를 이게 이탈이 나오는 순간 큰 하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구름대 기준점으로 잡고 단기 대응을 한다면 단기 수급으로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자리는 지금 형성이 돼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팔란티어는 명확히 찬반이 갈리는 종목입니다. AI와 정부 데이터 분석이라는 성장 모멘텀은 강력하지만 정치적 리스크와 고평가 부담이 공존합니다. 단기 매매자라면 기술적 반등 구간을 활용을 하고 중장기 투자자는 정책 리스크를 감안한 분할 접근이 필요해 보입니다. 더 많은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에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실전 대응 전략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종목과 테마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강호였습니다.